안녕하세요. 올바른 영양정보 달콤한 영양쌤입니다. 달콤한 초콜릿 좋아하세요? 본래의 초콜릿은 굉장히 쓴맛을 내지만 시중에 판매되는 초콜릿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맛을 내기 위해 우유, 설탕, 물엿 등을 넣어 더 달아졌습니다. 요즘은 마카다미아, 땅콩, 아몬드, 헤이즐넛 등도 첨가하여 좀 더 고급화하고 영양 성분을 더 좋게 보이도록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초콜릿의 효능. 일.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함유. 이. 세로토닌 분비를 자극하는 효과. 삼. 뇌 엔도르핀 분비 자극 효과. 사. 카페인으로 인한 각성 효과. 한마디로 초콜릿의 효능은 각성, 기분을 좋게 해주는 효과가 있으나 이는 카카오 함량이 높아야 하므로 시중에 주로 파는 밀크 초콜릿이 아닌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을 말합니다. 초콜릿 섭취를 주의해야 할 때를 알려드릴게요. 일. 편두통. 초콜릿의 페닐에틸아민 성분이 뇌 혈관을 조여 증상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당뇨. 초콜릿은 단순당으로 체내 흡수가 매우 빨리 혈당이 상승하며 설탕 등의 원료 과다 사용으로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삼. 위식도 역류 환자. 위식도 역류 환자의 경우에는 하부식도 괄약근을 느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초콜릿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사. 수산칼슘 결석 환자. 초콜릿엔 수산이 많아 제한이 필요합니다. 달콤한 것이 생각날 때 조금씩 나눠 먹는 것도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기 쑥스러울 때 작은 초콜릿 하나, 작은 사탕 나눠 먹는 것도 작은 기쁨이라고 생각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